안녕하세요. 경리TV 한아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 방송으로 찾아왔고요. 경리 업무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물어보셔도 되고, 회사에서 있었던 일 아니면 취업 준비하시면서 있었던 일, 다양한 이야기로 소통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거래처 원장, 총괄 원장 등 원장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데 정확한 의미를 알려주세요. 원장, 장부예요. <laughs> 장부를 이제 원장이라고도 하는데요. 거래처면 거래처별로 거래 내역을 딱 볼 수가 있는 차변 대변이나 입금 출금이나 이렇게 다양하게 장부를 만들 수 있겠죠. 근데 회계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다 차변 대변으로 나올 거고요. 총괄도 마찬가지로 원장이 다 장부입니다. 왜 기장이라고 하잖아요. 장부에 기록을 한다는 건데 그 장부가 원장인 거예요. 많이 쓰죠. 특히나 거래처 원장은 일하면서 많이 봅니다. 자체 기장을 하는 회사에서는요. 거래처별로 돈은 받았는지, 돈은 아직 안 받았는지, 이런 식으로 줘야 될 돈은 다 줬는지 이런 거 확인하려면 거래처 원장을 필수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장부를 잘 만들어 놨어야지 정확한 원장을 조회해서 뽑을 수가 있겠죠. 분개만 잘하면은 이런 원장은 프로그램상으로 조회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 건 좀 편리하긴 하죠. 신입으로 일주일째 출근 중인데 취업만 하면 수월할 줄 알았는데 막상 일 배우니 너무 어렵네. <laughs> 어렵죠. 이게 산 넘어 산이에요. <laughs> 취준생일 때는 취업만 하면 다 끝날 줄 알았는데 취업하면 또 일 배우느라 또 난리고 일을 또 하다 보면은 또 뭐가 생기고 또 뭐가 생기고 그렇다 합니다. <laughs> 더존도 재고관리 이런 거 있나요? 있기는 해요. 이제 물류 쪽으로 있는데 그건 별도로 구매를 해서 써야 되는 거거든요. 이카운트는 그냥 묶어서 이렇게 파는, 이제 사용하는 건데 더존은 각각 따로따로 구매해야 돼요. 회계 따로, 인사, 급여 따로, 물류 따로, 법인 조정 따로 이런 식으로 스마트에이나 아이큐브나 그것도 다 따로따로 구매를 해야 되는 거라 거의 회계밖에 구매를 안 하시죠. 회계만 쓰니까. 그래서 재고 쪽으로 잘 안 쓰세요. 재고 쪽으로 쓴다 그러면 이카운트랑 더존을 병행해서 쓰는 회사도 있고요. 이제 재고는 이카운트, 회계는 더존 요렇게 병행해서 쓰시는 데도 있어요. 사내 언어폭력 때문에 그만두고 싶어요. 엑스트라 시간 업무나 업무 관련 공부 강요하고요. 업무 관련 공부는 하라고 하라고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 외에 다른 언어 폭력이 있으시면은 조금 힘들긴 하죠. 진짜 아 다르고 어 다르고 사람 진짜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는다고 말하는 게 좀 중요한데 특히나 사회생활에서는. 독후감도 <laughs> 회사와 관련 없는? 무슨 독후감? 무슨 책을 읽고 독후감을 썼어요? <laughs> 옛날 학교 다닐 때나 초등학교 때나 썼던 그런 독후감을? 뭐지? <laughs> <laughs> 아니 무슨 회사가 독후감 쓰는 회사가 그렇게 많아요? 한 달에 2번 책 독후감을 <laughs> 무슨 학교예요? 왜 독후감을 쓰라 그래? 코스모스라는 우주 관련 두꺼운 책도 읽고 오래요? <laughs> 아니 그런 경우는 있어요. 복지 때문에 이제 도서 구입비를 지원해 주는 회사는 있는데 그런 회사도 독후감을 써오라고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독후감 써오면 누가 뭐 검사해요? 검사해서 "참 잘했어요." 도장 쾅쾅 찍어주나요? <laughs> 옛날처럼? <laughs> 아니 책 사는 돈 지원도 안 해주면서 사서 보고 독후감을 써오래요? <laughs> 황당하네요 진짜. 안 읽고 읽었다 거짓말할 수도 있다고 독후감 <laughs> 음? 뭐지? 독후감 쓰라는 회사는 진짜 처음 봤네요. 진짜 참 별의별 회사가 많구나. 저도 진짜 많은 회사를 접해봤거든요. 뭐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뭐 수업을 하니까 다 학생분들이 경리분들이니까 다 자기가 지금 다니는 회사가 어떻다 저떻다 얘기를 좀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간접적으로 또 경험을 했지만 되게 많은 회사를 봤지만 이런 건 또 처음이네요. 독후감 쓰는 회사. <laughs> 와, 대박이다. 월 2회 한 번은 지정 도서 책 주고 한 번은 자발적으로 책 읽고 독후감.
독후감이 뭐 인사평가에 뭐 영향을 주는 그런 건가요? 뭐지? 저 지금 도서관 다니잖아요. 도서관도 독후감 쓰란 얘기는 안 해요. 사서들도 일하느라 바빠서 책 읽는 시간 없다고 지금 그러는데 대단하네요. <laughs> 아니 그럴 순 있겠죠. 진짜 책을 좋아하는 직원끼리 뭐 모임을 가져가지고 왜 이런 그런 동아리 같은 거죠. 옛날 학교로 치면은 그런 모임을 회사에서 그래도 좀 지원을 해준 직원끼리의 모임이니까. 인제 뭐 그러는 데는 있긴 하죠. 뭐 어떤 회사는 뭐 낚시 모임 뭐 아니면 뭐 골프 모임 이렇게 직원끼리 해 가지고 회사가 어느 정도 조금 지원을 해 주는 그런 데도 있긴 하거든요. 그런 거라면 모를까. 진짜 책을 좋아해 가지고 독서 모임 뭐 이래 가지고 뭐 회사에서 책을 좀 지원을 해 준다든지 뭐 그러면 모를까. 최근에 CCTV 달았어요? 사무실에? 무튼 이런 회사는 조금 그래요. 저도 CCTV 달아놓고 직원들 감시하고 그런 회사 딱 하루 있었어요. 하루 출근을 딱 했는데 CCTV가 사방군데 다 있고 뭐지? 제가 첫 출근에 한 딱 맞춰서 도착을 했나 그랬을 거예요. 근데 첫 출근에 일찍 와 놨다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장님은 아직 출근하지도 않았어. 근데 어떻게 알고 내가 일찍 안 오고 딱 맞춰서 온지 어떻게 알지? 하고 봤더니 사방군데에 다 CCTV를 달아놓고 그걸 집에서 계속 보고 있었던 거죠. 주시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감시하고. 못 다니겠더라고요. 그냥 하루 만에 못 다니겠다. 그러고 왔어요. 하루 만에 그만두고 왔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그런 데는. 중소기업 경리사무원 희망하고 있었는데 확실히 힘든가 보네요. 눈을 높여야 하는 걸까요? 경리사무원은 남자를 잘 안 써주는 말이 많던데 현실적으로 취업이 힘들까요? 아니 남자 써주는 데도 있어요. 오히려 남자만 뽑는 데도 있기는 해요. 인제 여자들은 막 결혼하고 애 낳고 막 출산휴가 육아휴직 쓴다 막 그러면서 오히려 남자를 선호하는 회사들도 있기는 합니다. 뭐 여자로서 좀 그거는 불공평하다고 생각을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남자를 선호하는 데도 있기는 해요.
그럼 슬슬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또 1시간 동안 저랑 어울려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도 오늘 많이 와주셔가지고 저랑 소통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그래서 다음 주도 또 오셔가지고 재미나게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고요. 소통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날씨 점점 추워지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오늘도 이 말은 꼭 해야 되겠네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